이인제 고문 충남도지사 출마 요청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충남도민 여러분, 현재 대한민국은 대내외적으로 대단히 어려운 시기에 처해 있습니다. 북핵 문제로 인한 안보 위기와 청년 실업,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한 내수 침체는 그 터널의, 터널의 끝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총체적 난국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정치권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정치권은 그 책무를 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소속 직원에 대한 성폭행 파문으로 이백십만 충남도민은 큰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안 전 지사는 보수와 진보를 넘어 성원과 지지를 아낌없이 보내주셨던 충남도민을 철저히 기만했고, 도민에게 봉사해야 할 도지사 자리를 개인적 욕망을 위한 자리로 이용해 도정을 유린한 사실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실로 충남도민과 더불어 개탄하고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가오는 유월 전국 지방 동시선거는 백척간두에 서 있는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고 충남도민의 자존심을 회복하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그동안 안 전 지사의 가짜 철학과 가치를 공유하고 친분을 과시했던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은 이미 충남도민들의 신뢰를 받을 자격을 잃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우리 자유한국당 충남 국회의원 및 당협위원장 일동은 충청이 낳은 큰 인물이자 국가적인 정치적 지도자인 이인제 자유한국당 고문의 자유한국당 충남도지사 후보를 후보로 추대하고자 합니다. 이 고문께서는 육선 국회의원 출신으로 최연소 노동부 장관을 역임을 했고 초대 경기 민선지사를 역임했으며 대선 후보로 출마하는 등 화려한 정치 경력을 갖고 계십니다. 오랜 정치 경륜과 국정 경험을 바탕으로 벼랑 끝에 선 충청남도를 바로 세우고 상처 입은 충남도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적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이 고문께서 충남도지사에 출마해 고향인 충청남도를 위해 마지막 정치 인생을 고향을 위한 봉사와 헌신으로 마무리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자유한국당 충청남도 국회의원 및 당협위원장 일동 이상입니다.